자기주도 학습을 하려면 아주 어릴 때부터 선택을 할 수 있어야 해. 그리고 중학교 1학년일 때는 다시 학원을 가지 않더라고. 그리고 중학교 2학년부터 다시 학원을 가겠다고 하더라. 왜 다시 학원을 가겠다고 했을까?
단순히 뭐 학원 다니면은 자기주도 학습 아니고 혼자 공부하면 자기주도 학습이다. 이거는 틀린 말이라는 거네요.
이거는 자기주도 학습의 의미를 정확하게 모르는 거지.
자기주도 학습의 예시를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너가 해야 할 일 먼저 하고 하고 싶은 일 해. 예를 들어서 숙제 먼저 하고 게임해라. 이런 잔소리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게 아이마다 좀 다른 것 같더라고. 허당엄마. 허당엄마입니다. 아들, 가족 팔찌 선물해줘서 고마워.
며느리가 사준 거예요. 며느리가 골랐어요, 그거.
<laughs> 고마워. 우리 가족이 모두 다 커플로 팔찌하고 있잖아.
저는 검정색으로 했습니다.
너는 자기주도 학습이 뭐라고 생각하니?
자기가 스스로 주도해서 학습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너 정말 잘 알고 있구나.
아니, 그냥 단어에서 나오는 걸 똑같이 얘기한 거죠.
<laughs> 아, 자기주도 학습이 무조건 혼자 공부해야 하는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많아. 그럼,
자습이랑 많이 헷갈린다고 저번에 말씀해 주셨던 것 같아요.
그렇지. 자습이랑 자기주도 학습이랑 같은 뜻이라고 생각하는데, 자습은 말 그대로 혼자 공부하는 거고, 자기주도 학습은 나만의 공부 방법을 내가 찾아가는 거라고 말하면 돼. 목표도 내가 설정하고, 목표의 실천 방법도 내가 스스로 찾아내고, 그리고 그 결과에 관한 평가도 내가 주도적으로 하고, 다시, 아, 이건 잘 되었구나, 잘 못 되었구나 평가를 통해서 새로운 계획을 세우는 것도 자기 스스로 주도적으로 해나가는 게 자기주도 학습인 거지.
아, 그렇다면 공부를 하다가 내가 이 부분에서는 학원을 다녀야겠다라고 생각하는 것도 그건 자기주도 학습이라 할 수 있는 건가요?
그럼 내가 아는 어떤 학생은 영어는 원어민 회화를 배우고 나머지는 다 스스로 공부하는데 평균이 99점 98점 나오거든.
아,
그것도 자기주도 학습인 거지.
단순히 뭐 학원 다니면은 자기주도 학습 아니고 혼자 공부하면 자기주도 학습이다. 이거는 틀린 말이라는 거네요.
그렇지. 그거는 자기주도 학습의 의미를 정확하게 모르는 거지. 내가 주도적으로 이 과목은 부족해서 과외를 하고, 저 과목은 인터넷 강의를 듣고, 또 다른 과목은 스스로 하겠다를 스스로 결정해서 그대로 실천해보고, 그랬는데 잘못된 게 나왔어, 결과가. 그러면 스스로 아, 이게 잘못되었구나를 평가하면서 또다시 다른 방법으로 한번 시도해보겠다라는 계획을 세우고, 이게 전부 다 자기주도 학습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은 그러면 자기주도 학습에 무엇을 설명해 주실 건가요?
오늘 자기주도 학습을 하려면 먼저 자기주도적인 삶을 살아야 하는데, 얼핏 듣기로 무슨 어린애가 자기주도적인 삶을 사는가 할 수도 있잖아.
네.
그런데 아주 어릴 때부터 선택을 할 수 있어야 해.
어떤 선택 말씀하시는 거죠?
이런 거지. 나는 포도주스와 오렌지 주스 중에 엄마, 나는 포도주스를 더 좋아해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 첫 출발이고, 날씨에 따라서 엄마가 어떤 옷을 입을래?
네.
라고 기회를 줬을 때 자기가 스스로 선택해서 아, 오늘 내가 멋을 내려고 치마를 입고 갔는데 날씨가 너무 추웠구나. 날씨가 너무 추울 때는 바지와 패딩을 입어야지. 이렇게 생각해내는 게 아주 어린아이들이 할 수 있는 자기 주도적인 삶이야.
그럼 아주 어린 시절부터 선택권을 줄 수 있는 한 많이 줘야 된다라고 이해해도 될까요?
근데 그 선택권이라는 게 연령에 따라서 달라. 독서를 많이 해야 되는 정해진 거야.
네.
그런데 책을 도서관에서 빌려서 읽어도 돼. 서점에 가서 부모님과 함께 읽어도 돼. 또 책을 사서 읽어도 돼. 이런 거는 아이가 선택할 수 있잖아.
아, 그리고 또 어떤 책을 볼지도 선택해도 괜찮은 거죠.
그렇지, 그렇지.
하지만 책을 많이 잘 읽어야 되는 건 해야 하는 거고.
책을 읽어도 돼, 안 읽어도 되는 선택 못해, 아이가.
음.
읽는 방법은 선택해도 되고, 책을 나는 문학서적을 많이 읽고 과학서적은 조금 읽을래, 또는 나는 문학서적은 조금씩 가끔씩 읽고 과학서적을 더 많이 읽을래, 이런 거는 선택할 수가 있어.
근데 그것도 연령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 있을 것 같은 게 아주 어린 시절, 초등학생 때는 그렇게 완전히 선택적으로 자유롭게 책을 읽어도 되지만 중학교나 고등학교 어느 정도 수준이 되면은 조금 종류별로 그래도 골고루 밸런스를 맞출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 그거는 부모님이 옆에서 나이에 따라서 도움을 줄 수 있는 거지. 지난번에 영상에 있는데 맛있는 쿠키와 맛없는 쿠키 이야기를 자주 해주면 돼. 너는 맛없는 쿠키가 문학이었잖아.
음. 저는 그래서 아쉽게도 그 쿠키는 지금도 안 먹고 있습니다. 한참 쌓여있죠.
그런데 또 그 쿠키를 천천히 조금씩 먹어도 되고 모았다가 맛없는 쿠키를 한꺼번에 먹어도 돼. 이게 뭐냐면 방학 때 읽어도 된다라는 소리야. 맛없는 쿠키의 책을.
그리고 사실 그렇게 해서 그 맛없는 쿠키만 먹을 때 괴로움은 본인이 감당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지. 미리 말해줬는데도 엄마 나는 방학 때 맛없는 쿠키인 문학서적을 읽을 거야 라고 너는 선택했어 실제로. 그리고 방학 때 되면 맛없는 쿠키의 문학서적을 열심히 읽어야 했지.
네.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서 허당 엄마와 성장하고 있습니다.
화당 아들이. 그런데 그거를 너무 선택적으로만 하는 아이를 보면서 부모님은 기다리기가 조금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이거 저것도 좀 해야 되는데 하면서 잔소리도 많이 들어가지 않을까요?
그렇지. 그런데 한 학기별로 나는 맛있는 쿠키와 맛없는 쿠키의 책을 선택해도 된다고 생각하는 엄마인 거지. 어린이날 어떤 재밌는 시간을 가질지도 아이가 선택할 수가 있지. 놀이공원에 가서 놀지, 가족이 함께 여행을 갈지, 또 그런 것들도 아이가 얼마든지 선택할 수 있고, 여행을 갈 때 교통수단도 아이가 선택할 수 있어. 너의 친구가 축구 경기를 하는 걸 보러 경주에 간 적이 있었거든.
네.
주로 너하고 나하고 여행을 다닐 때 승용차를 많이 이용하는데 그때 너가 기차를 타고 가고 싶다고 했어. 그래서 우리 기차를 타고 배낭을 메고 경주까지 갔는데 너무 재밌던데?
오, 그래서 어떻게 가는지 제가 정했던 거네요.
그렇지. 너가 기차를 타고 어디에서 내려서 그 친구가 축구 경기를 하는 곳까지 어떻게 찾아갈지를 너가 막 찾아보고 그랬지.
음,
그때는 인터넷이 그렇게 잘 되어 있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는 찾아서 갈 수 있는 정도는 되었거든. 그래서 같이 찾으면서도 재밌었고, 그리고 또 가가지고 어떻게 놀지도 너가 결정을 했던 거지. 그때 2박 3일 정도 여행을 갔다 왔는데, 갔다 오고 나서 너가 이런 점은 너무 재밌었고요 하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거든. 이것처럼 이런 여행 계획 같은 것도 얼마든지 스스로 세울 수가 있는 거지.
음.
그래서 경비에 관한 문제라든지 몇 박 며칠을 다녀올지는 부모님이 결정해 주시고 숙소 같은 것도 부모님이 결정해 주시고 나머지는 아이가 얼마든지 계획을 세울 수가 있지. 허당엄마. 너 초등학교 1학년 때 얘기를 잠깐 해볼까 하는데 너가 초등학교 1학년 때 새벽에 6시에 친구들하고 축구를 하기로 했었나 봐. 그런데 약속 장소에 갔더니 아무도 안 나온 거야.
초등학교 1학년 때 새벽같이 일어나가지고 우리 하루 종일 축구하자 이렇게 해놓고서는 막상 내가 6시에 갔더니 아무도 없는 거야.
어.
진짜 어이가 없었지.
그래 내가 너한테 물어봤어. 어떻게 하고 싶니? 라고 물었더니 나이가 어려서 그런지 그때는 잘 모르겠어요. 라고 하더라. 너가 찾아갈 수 있는 친구가 있니? 라고 물어봤더니 너가 있대. 그러면 그 친구를 찾아가서 그 친구와 축구를 하는 방법 하나. 두 번째, 그 친구와 흩어져서 다른 친구를 각자 데리고 와서 여러 명이 모여서 다시 축구를 하는 방법 하나. 아니면 오늘은 포기하고 너 혼자 다른 걸 하는 거 하나. 이렇게 말했더니 너가 친구 한 명을 찾아가서 그 친구를 깨워서 축구를 하는 방법을 선택하더라고. 다음에 또 이런 일이 생기면 어떻게 하고 싶니? 라고 물어봤더니 너가 찾아갈 수 있는 친구를 찾아가서 그 친구와 흩어져서 더 여러 명을 모아서 축구를 할래요? 라고 하더라고. 이런 것처럼 방법을 설명해주고 너가 선택하게 하면 되는 게 바로 자기주도적인 삶을 사는 기초가 된다고 난 생각하는 거지.
이게 앞에 얘기랑은 조금 다른 포인트가 하나가 있네요. 내가 어떻게 할지, 어떻게 선택해야 될지 몰랐는데 엄마가 몇 가지 예시를 주고 보기를 준 상태에서 그 안에서 또 선택을 하면서 배운 게 있네.
응, 그렇지. 그것처럼 아이 연령에 따라서 범위를 정해주고, 그리고 세부적인 사항은 너가 선택할 수가 있는 거지. 이것처럼 기회를 많이 주고, 너가 선택하게 할 수 있는 게 자기주도적인 삶을 사는 출발점이 되는 거지. 방학 계획도 의논하면서 너가 선택하게 할 수 있어. 우리 방학 때 주로 뭘 했는지 기억나? 방학이 다가오면 무슨 색깔로 머리를 염색할지를 굉장히 오랫동안 생각하고 그리고 막 신중하게 결정했어.
아, 맞아. 저는 그래서 빨간색으로도 했고 탈색도 했던 것 같아요. 샛노랗게.
그렇지.
평소에는 검정색 머리로 잘 다녔어. 그리고는 방학이 되면 약간의 일탈을 하는 거지. 머리 염색을 하는 거지. 그래서 그거를 선택해서 하고는 대학이 되면 머리를 다시 염색으로 하는 거지.
그거 외에도 이제 방학 때 방학 숙제를 해야 되는데 그걸 언제 할지나 그런 것도 자유롭게 내가 먼저 할 거 다 끝내고 논다든지 아니면 놀다가 마지막에 마무리하고 할지 이런 것도 자유롭게 정할 수 있었던 거죠.
음. 그렇지. 방학 숙제는 당연히 하는데 그걸 어떤 방법으로 할지는 너가 선택하게 했어.
언제 할지도.
그런 걸 선택할 수 있었어. 그런데 꼭 그 시간 안에 다 해내야 되는 거는 그거는 정해진 대로 따라야 하는 거지.
아, 근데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아, 이게 막 그런 거 있잖아. 너가 해야 할 일 먼저 하고 하고 싶은 일 해. 예를 들어서 숙제 먼저 하고 게임해라. 이런 잔소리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게 아이마다 좀 다른 것 같더라고. 어떤 아이는 숙제를 먼저 하고 노는 게 불안하지 않아서 좋다라고 하는 아이도 있고, 어떤 아이는 집중을 못하기 때문에 일단 뛰어놀고 땀을 흠뻑 흘리고 난 다음에 집중할 수 있는 상황이 되어서 공부를 하거나 숙제를 하는 게 더 좋은 아이도 있어.
저는 그냥 하고 싶을 때 하는 거죠. 놀고 싶으면 먼저 놀고 나중에 이제 숙제를 해야겠다 싶을 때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신기하게. 그만 놀아야 될 것 같아. 나 이제 뭔가 좀 공부해야 될 것 같은데? 숙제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런 걸 드는 생각이 딱 있어. 그럼 그때 하는 거죠.
근데 그게 하루를 넘기진 않았어.
네.
그러니까 생각이 드는 시간이 조금 다른 거지. 어떤 날은 4시에 그 생각이 들고, 어떤 날은 7시에 그 생각이 들고. 그런데 그날 안에 그것을 다 해내게는 했어, 엄마도. 그거는 꼭 지켜야지. 그거를 하지 않게 하면 안 돼. 생일이 되었을 때 생일 파티 계획도 얼마든지 너가 선택할 수 있었거든.
친구를 누구를 부를지, 그리고 집에서 엄마가 요리를 뭐 이거 해주세요.
음.
예를 들어 떡볶이와 김밥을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치킨은 시키겠습니다. 아니면 맥도날드에 가서 파티를 할게요. 이걸 제가 정했다는 거죠.
응, 그렇지. 근데 예산은 엄마가 결정해 주는 거지. 얼마 안에서 너가 마음대로 선택할 수 있어. 이렇게.
그래서 항상 이게 바운더리는 부모님이 크게 정해주고 그 안에서 세부적인 기획이나 계획은 선택할 수 있게 해주셨던 거네요.
첫 번째, 좋은 선택을 할 수 있는 게 필요한 거지. 두 번째, 자기 이해가 필요해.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알아야 자기 주도적인 삶을 살고 자기 주도적인 학습을 할 수가 있는 거지. 예를 들면, 너 같은 경우에는 언어가 좀 떨어지고 내가 수학 논리 지능이 좀 높아. 그리고 나는 집중력이 좀 떨어지네. 그런 것들을 정확하게 아는 게 필요한 거지. 그러면 잘하는 거는 더 개발시켜주고 부족한 거는 보완을 해주는 게 필요하다는 얘기야. 허당엄마, 그리고 좀 더 구체적인 학습법으로 들어갔을 때 한 5학년이나 6학년쯤에서 내가 어떤 방법으로 공부할지를 우리가 의논을 했거든. 그랬을 때 너는 어떤 선택을 했냐 하면 6학년 2학기 때 처음으로 학원을 한번 가보고 싶다고 하더라. 그래서 응?
맞아요. 그때 그 동네 보습학원이었었는데 공부를 그래도 좀 열심히 한다는 친구들이 다 그 학원을 다녔거든요. 그래서 나는 그 학원에 어떤 중요한 비밀이 있을까 하고 같이 보고 싶었던 거죠.
비밀이 있었던 것 같아?
나름대로 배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중학교 1학년일 때는 다시 학원을 가지 않더라. 그리고 중학교 2학년부터 다시 학원을 가겠다고 하더라. 왜 다시 학원을 가겠다고 했을까?
중학교 1학년 때 제가 혼자 공부를 했던 게 되게 기억에 남는데 너무 외로웠어. 수험생들도 많이 느끼는 건데 그 공부하는 시간이 너무 외로워. 난 내 스스로 그걸 뭔가를 찾고 기출 문제를 인터넷에서 찾는 거, 그것 자체가 일단 어려움이고, 우리 학교 외에 다른 학교 기출문제를 그걸 찾는 것도 어렵고, 그리고 문제를 그런 식으로 프린트해서 풀다 보면 답안지가 제대로 안 나와 있는 게 있어.
음,
그러니까 해설이 틀린 해설이 가끔씩 들어가 있거든요. 그거를 내가 하나하나 찾아가면서 공부하는 과정이, 물론 그게 진짜 공부고 자기주도 학습이 맞지만 그런 <laughs> 과정이 너무 외로워서 학원에서 친구들이랑 그냥 비슷하게 같이 공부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학원을 다시 갔던 것 같아요.
음. 그런데 또 재밌는 일은 학원을 잘 다니다가 시험 기간이 되면은 학원을 안 가고 혼자서 집에서 정리를 하더라.
그거는 이제 나만의 정리하는 시간이, 사색하는 시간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집에서 혼자 공부했던 거죠.
그래서 보통 학원을 한 달 다니고, 그리고 3주를 쉬고, 또 학원을 한 달 다니고, 3주를 쉬고, 이런 식으로 해서 3주 정리하고 시험을 보고, 또 다시 한 달을 다니고, 또 시험을 보고, 이렇게 반복적으로 하는 거지. 그런데 엄마 입장에서는 학원비가 되게 아까웠어. <laughs>
학원비는 정말 아까울 것 같긴 해요. 근데 지금 우리가 자기주도 학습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이게 진짜 자기주도 학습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그 한 달 동안은 내가 학원에서 공부하고 3주는 집에서 혼자 정리하면서 공부하는 것, 이러한 어떤 패턴을 찾는 나만의 어떤 시간 관리, 공부 방법을 찾는 게 이게 진짜 자기주도 학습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자기주도 학습의 예시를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저는 수능 준비할 때 공부를 하다가 마지막에 수학과외를 잠깐 했었거든요. 그거 기억나세요?
응, 기억나.
누나 친구 수학교육과 학생 그 누나한테 한 번 받았잖아요. 딱 3시간이었나?
응,
3시간 동안 과외를 딱 1회 받았었는데 그때 내가 뭘 했냐? 수학 문제, 기출 문제 내가 해설을 보고 풀이를 봐도 이해가 안 되는 거를 정리해서 그 문제만 질문했던 시간이 필요했었는데, 몇 회 기출 문제를 풀어주는 게 아니라 내가 모르는 문제만 추려가지고 질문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를, 그걸 알 수 있고 그걸 실천할 수 있는 게 자기주도 학습의 또 하나의 예시라고 생각해요.
응. 그러니까 너가 대학 입시 준비를 할 때 과외를 딱 3시간 한 게 전부인 거지.
맞아요.
<laughs> 과외를 하긴 했네.
했죠.
허당엄마,
자기주도 학습과 자기주도적인 삶에 대해서 하나 더 얘기하고 싶은 게, 이거를 하지 않으면 나의 인생을 제대로 살아가기가 힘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그거 아세요? 옛날에는 대학 들어가기 위한 입시 학원이 있었지만 요새는 취업을 위한 취업 준비 학원이 있는 거 아세요? 아, 물론 요즘은 너무 이게 흔해지고 일반적인 얘기라서 보시는 분들은 그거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저 때만 해도, 그리고 우리 누나나 뭐 엄마 때나 지금 생각해보세요. 취업 준비를 학원에서 한다는 거 엄마 상상이 가능하세요?
그런 거가 좀 엄마한테는 생소하지.
그러니까요. 그래서 저는 조금 어색하게 느껴지는 이유는, 내가 어떤 회사에서 일할지, 거기서 무슨 일을 할지는 내가 정하는 거고, 그러기 위해 뭐 필요한 역량이라든가 아니면 그 회사에 대해서 알아보는 행위들 있잖아요. 그런 거는 자기가 스스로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물론 아까 말씀하신 대로 어떤 학원에서 도움을 받는 게 자기 주도적인 게 아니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것을 알아보는 거를 스스로 하는 게 저는 조금 더 인생의 주인공이 내가 되고 내가 주체가 되는 삶을 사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그 이전에 자기 주도적인 학습을 해야 하고, 그 이전에 또 자기 주도적인 어떤 삶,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단 바운더리 안에서 자유롭게 선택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러다가는 결혼학원도 생길까봐 저는 그것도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진짜.
내가 결혼을 할까요? 언제 할까요?
그러니까
누구와 할까요? 라는 컨설팅을 하는데도 벌써 좀 있지 않아?
그걸 제가 한번 사업으로 해볼까요?
<laughs> 재밌을 것 같다. 오늘은 자기주도 학습의 의미와 자기주도 학습을 잘 할 수 있게 자기주도적인 삶을 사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했잖아. 다음 시간부터는 자기주도 학습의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자.